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어나자마자 마켓컬리 언박싱하게. 얘는 냉동, 얘는 냉장. 냉장부터 보여드리자면 짠! 반숙란 샀고요. 훈제오리. 이거는 단백바라고 처음 봤는데 단백질 팔 그램? 근데 이거 너무 비싸다. 이거 하나가 삼천삼백 원이더라고요. 덜덜하노. 콘 옥수수 맛 샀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거 판다 샐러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랑 냉동은 어제 남편 거 한 입 빼뜨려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쭈꾸미 재구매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육. 그리고 제 다이어트 간식 오징어 건어물. <laughs> 그리고 떡갈비, 저번에 먹은 불고기 또 재구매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시켜봤어요. 오늘 아침은 샐러드로 먹어볼게요. 일어나자마자 아파트 단지에서 러닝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다리 근육통이 진짜 더 심한 거예요. 진짜 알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냥 안 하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운동을 쉬지 않을까. 어, 네, 쉬는 날로 지정해가지고 촬영 날이기 때문에 오늘 촬영 네 시간 하거든요. 또 붓기 차서 먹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꽃맛살 샐러드. 반숙란 완전 찐 반숙란이잖아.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채소부터. 음, 음, 아보카도도 들어있어. 여러분, 채소 먹은 다음에 뭐라고 했죠? 단백질. 샵 계란 스타그램. 음. 저희 유튜브 보다가 뽐뿌가 와가지고 블루베리 잼을 만들어 보려고요. 이 두 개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 하더라고요. 시작해볼게요. 냉동 블루베리를 일단 여기다가 냄비에다가 블루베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알룰로스까지 넣어줍니다.
이제 얘를 좀 식혀줄 거거든요. 밑에 얼음을 조금 깔아가지고 이렇게 겹겹이로 만들어줬어요. 완전 꾸덕꾸덕. 완성했습니다. 아까 아침을 먹었지만 한번 시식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엄청 미니 빵 돌리고 있거든요. 빵에다가 그릭 요거트 얹어가지고 얘 한번 발라서 먹어볼게요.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일단 그릭 요거트를 좀 발라가지고 짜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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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새콤달콤해. 음. 저는 촬영을 하러 왔고요. 일단 촬영 시작 전에 간단하게 또 때우려고 삼각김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김 에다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치즈 소세지. 그래서 이것도 같이 먹고 먹으려고요. 음! 배고파. 음. 이거 무한도전 딱딱이. 이거 이 번. 뭐래?
삼 번 없어, 삼 번?
어?
삼 번.
상관없어.
삼 번으로 할게.
하, 촬영을 좀 하다가 약간 당, 또 살짝 당 충전이 필요해가지고 지금 슬림베어를 또 들고 왔거든요. 저는 촬영 다닐 때 맨날 이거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처음으로 이거 두유에 한번 섞어 먹을까 합니다. 이거 두 개 단백질 합치면 총 삼십! 대박이다. 음, 대박이다. 지금 약속 만나기 전에 카페에서 업무를 보려고 카페 와가지고 티랑 소금빵 시켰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잼 발라 먹을 빵도 샀어요. 짜잔! 저희 몽골 팬들이 모였습니다. 어, 단백질이라 괜찮아. 갑자기 입이 터져가지고 제가 너무 많이 먹어버렸어요. 근데 아까 진짜 머릿속에 계속 탕후루도 생각나고 빵도 생각나고 지금 미칠 것 같아요. 하, 계속 내일, 내일 육수 빼면 되지 하면서 합리화 중이긴 한데 하, 계속 생각나요. 어떡해요. 진짜 술이 무서워. 에, 유, 예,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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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 하나, 우, 에, 에, 하나, 여섯, 에, 하나.
짜잔, 이제 사무실 도착하자마자 아침밥을 먹고 있어요. 오늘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이걸로 먹겠습니다. 단백질은 십삼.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약간 이런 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순댓국 먹으러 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다이어트 할 때 이게 나쁘지 않은 게 뭔지 알아요? 밥을 한 반 정도만 먹고 여기서 고기를 건져서 먹잖아요? 그럼 생각보다 건강해. 나의 꿀팁, 밥은 먼저 덜어내놓기. 짜잔, 오늘은 배송이 바빠가지고 도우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포장 중이랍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택배를 마치고 이제 집에 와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진짜 힘이 너무 없고 너무 지금 피곤해가지고 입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쉐이크랑 어제 먹다 남은 빵, 소금 바게트인데 이렇게 먹고 끝내겠습니다. 에어프라이기 돌렸는데 완전 맛있다. 오늘은 초코 맛. 음. 여러분, 이 갑자기 입이 심심해가지고 저번에 산 오징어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지금 먹으려고요.
진짜야.
음? 완전 맛있어. 뭐야? 얄로권 없으실게요, 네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찐 다이어트 한 지 십일 일차거든요. 근데 약속도 꽤 있었고 그래가지고 몸무게는 막 그렇게 빠지진 않거든요. 근데 확실히 운동을 해서 그런지 약간 슬슬 군살이 좀 다듬어지고 있는 느낌?
You think I don't notice the look on your face, I can sense your emotions. You're going through a phase in this cra- crazy place, and you wanna just get away, but nobody is gonna go, cause they don't wanna replace your ex. You're scary Looking with a couple guns. He put one out and I ain't even run. That should tell you that I ain't afraid of death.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그니까. Pretty gotta take a breath and smoke.
오늘 아침 훈제 닭가슴살에 찹쌀눈이 시나몬 맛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 음, 야채가 없는 게 조금 아쉽다. 샐러드 빨리 사야겠어요. 음. 여러분, 이제 일 마치고 집에 가는데 갑자기 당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열일해가지고. 아직 제 일은 끝내지도 못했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갑자기 빼빼로를 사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약간 순삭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음. 짠! 오늘의 저녁은 이거 담백바 저번에 샀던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예, 콘옥수수 맛이더라고요. 그리고 곤약 김치볶음밥. 이렇게 총 삼백오십 칼로리. 잘 먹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무슨 맛일까? 음! 우와! 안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옥수수 콘 같이? 근데 약간 두부 맛인 것 같기도 하고 두부 플러스 오뎅 느낌? 아, 배고파. 음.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은 저번에 만든 그릭 요거트에 저번에 만든 블루베리 잼에 그래놀라 얹어서 먹으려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뭐 이러는 게 그릇이 너무 작나봐. 대박. 음. 허리가 조금 아파가지고 어제 배송하면서 약간 허리에 무리가 갔나봐요. 그래서 좀 살살 할 예정입니다. 좀 푸는 느낌으로. 음, 좀 화이팅! 자, 필드 끝나고 왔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든든하게 청양고추 닭가슴살이랑 이건 불고기 브리또라스타. 요즘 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빠가지고 여기 완전 난리 났어요. 지금 거의 별자리가. 진짜. 음, 맛있어. 음.
오늘 저녁은요, 훈제오리에다가 양배추 볶아가지고 굴소스 한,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계란 반숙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
음.